네, 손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저희 친구.
그거 왜 천명 얘기를 해?
들끼리 대화하면서 만나려고 놀러 만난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영탁이에요, 여러분들. 탁이에요.
천명 얘기를 왜?
<laughs> 어, 그 사이에 또 천백 명 넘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정도 건반 쳤, 야, 이 정도 건반 쳤으면 세션맨 했지.
아, 최고입니다.
어, 나 앞에 알겠다. 나부터 할게.
오케이, 좋아, 좋아. 보여줘요.
가슴 아파서 목이 메어서 안간힘을 써봐도 피해갈 수도 물러지지도 않는 이별인가 봐.
노래 너무 좋다.
너무 놀라서
놀라서 자꾸 겁나서 웃음으로 이기려 해도 눈치 빠른 눈물이 더 먼저 알고 나를 너.
난 소란스레 사랑했나봐. 널 줬다 이내 뺏는 걸 보니 넘친 행복을 시기했나봐.
나, 내가 코러스 할게. 불러봐.
널 보내야만 하나봐. I miss the love that I share with you. 온 세상이 취한 것 같아. 눈부셨던 우리 추억이 별 오르듯 비틀대잖아. 네 품에 살았던 날들과 꿈꾸었던 사랑이
잘한다.
다 부서져 또 흩어져 향기로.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laughs> 오! 요.
와. 어, 이제 좀 뜰 때가 됐는데. 아, 냉 이제 들리네. 그래.
그래.
오케이. 난 취했는지도 몰라. Mistake인지 몰라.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하지만 꼭 오늘 밤에 해야 할 말이 있어. 약한 모습 미안해도 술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
언제나 네 앞에 서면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돌아서 후회하는지. 이젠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미더워도 그냥 하는 말이 아냐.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거야. 아침이 밝아오면 다시 한번 널 품에 안고
사랑한다 말할게.
아, 역시.
오케이. 오, 잘 맞았어.
Yes.
예.